미공양, 쌀을 공양 올리는 경우도 있고 돈을 직접적으로 올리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죠. 그러나 부처님은 이 세상에 왜 오셨어요? 모든 중생의 번뇌를 끊고 고뇌를 다 끊게 하고 해탈을 얻게 하고자 오신 분이에요. 완벽한 깨달음을 얻게 해서 생, 로, 병, 사를 완전히 없애려고 이 세상에 온 분입니다. 모든 중생을 그렇게 만들겠다라는 의지를 가진 거죠. 그분이 태어났음에 왜 등공양을 올리겠어요? 그러면 그분의 취지, 그분의 서원, 그분의 위신력을 상징하는 깨달음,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이런 모든 고통을 없애기 위한 밝은 깨달음을 상징하고 있어요. 등은.